이혼 5년차 구혜선, 개그맨과 핑크빛 열애설. 이혼 5년차 구혜선의 놀라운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연출, 작곡, 작가 활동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해왔습니다. 그리고 대학 졸업, 카이스트 석사과정 진학, 심지어 벤처기업 대표까지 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핑크빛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상대는 개그맨 이상준. 이상준은 운영 중인 소고기 식당으로 230개 가맹 계약, 180곳 오픈, 강남 아파트까지 보유한 자산가입니다. 서울예대 시절 찜질방 복장으로 개그하던 이상준에게 구혜선이 먼저 다가가 개그 동아리에 입단했고, 이상준은 구혜선이 얼짱 출신인 줄도 몰랐다고 밝혔으며 다른 동아리원은 결석하면 탈락시켰지만 구혜선만은 아직도 동아리 회원이라고 전했습니다. 구혜선은 이에 저를 아직도 받아주시다니 영광이라며 웃으며 화답했습니다.